대표단이 20일 워싱턴 DC에서 열린 조지 W 부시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했습니다. 전국 한인 공화당 협회 뉴욕 지부장과 미국 공화당 아시아 전국연합회 한국 의장을 겸하고 있는 심홍섭 씨가 미주 한인들과 한국인들로 구성한 대표단은 20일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국회의사당에서 열린 취임식에 미국 공화당과 연방 상하원실로부터 발급받은 특별 초청 티켓으로 참석해 국내외 귀빈들과 수십만 명의 일반 관람객들과 함께 21세기 첫 미국 대통령 취임을 목격했습니다. 뉴욕 뉴저지 펜실베니아 지역 한인들로 구성된 대표단에는 한국여성경민연합회 김보경 국제분과위원장과 고 박정희 대통령 정책보좌관을 역임한 허경영 씨를 비롯한 6명의 한국인이 포함됐으며 일행 중 20명은 취임식에 앞서 18일 저녁 유니언 스테이션에서 부시 당선자 내외와 딕 체니 당선자 내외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취임 축하 촛불 만찬 행사에도 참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내가 부시 파티에 갔는데 이걸 안 갔다는 거야 또. <laughs> 갔었죠? 실제 영상 뉴스도 있지? 그 아까 미국 뉴스야. 그리고 이 실제 영상이잖아. 이거 봐. 파티장 좀 전에 사진들 나오잖아. 그러면 다 이게 실제 사진이고 실제인데 부시 파티장에 안 갔다 이번에 트럼프를 안 만났다 그런 말을 하면 되겠나? 그래 안 그래? 그거 허위라고 그러는 사람이 어디 있어? 에? 그러다 내가 그냥 소송하려다 말았지만은 신문사를 상대로 뭐 방송사를 상대로 소송해서 무슨 덕이 있겠어? 우리 실제 내가 갔잖아. 내가 부시 만났을 때 우리 박효숙 씨 봤잖아. 그거 갔잖아. 뭐 내가 5월 5일날 트럼프 만났지? 그죠? 2018년 5월 5일날. 그리고 박효숙 씨 그 콜로라도에 내가 며칠 날 갔지? 5월 7일 날 갔지? 그럼 트럼프 만나고 박효숙 씨 집에 갔어. 그잖아. 근데 미국 간 그게 가짜래. 아, 미국 간 기록이 가짜라는 거야. 이런 궤변이 있나? 에? 오면이 여건이 있고 말이야. 출국한 증거가 있고. 저봐 저 미국 콜로라도에서 보신 박효숙 세계위원장 있잖아.
공항에 마중 나왔잖아. 그런데도 거짓말을 하더니 이 뉴스에는 내가 만난 나와 있잖아. 저 부시 저 서 있지. 이게 부시야. 이 사람이 누군지 알아? 저기 저 사람이 최용우. 아니, 누구야? 이덕영이. 아니, 김덕용. 김덕용. 이게 박관용이. 박관용. 국회의원들이야. 이 사람은 마포 국회의원. 이 사람은 조 국회의원. 이 사람은 김덕용, 김영삼 그 오른팔. 저기 있는 저 사람은 허경영. <laughs> 그죠? 다 파티복 입었죠? 저게 염리복이야, 염리복. 저거를 내 염리복을 조선 호텔에서 빌려갔어. 미국 갈 때. 조선 호텔에 가면 저거 빌린 기록이 있을 거예요. 내가 저 염리복을 사가지고 간 게 아니고 조선 호텔에서 빌려서 갔어. 갈 때. 지금 미국에서 구한 게 아니야. 이 사람이 전경련 회장, 그 당시. 정경련, 여기 왜 전경련 회장 이런 걸 안 써놨노? 이 사람이 정경련, 손경식, 전경련 회장. 이 사람 미공화당 의장, 심홍섭. 저기 허경영이. 뭐 이게 다 유명한 사람들이야. 또 틀어봐. 이 여자는 내 애인이고, 뭐. <laughs> 저 사람 부인이지. 착하게 생겼죠? 또 딴 데 틀어봐, 틀어봐.